히틀러의 나치당은 1932년 독일의 제1당이 됩니다. 1933년에 히틀러는 독일 총리로 임명되고요. 1934년에는 총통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히틀러는 계엄령과 유사한 수권법으로 독재 정치를 시작했고 급기야 1939년에는 전 세계를 제2차 세계대전의 늪으로 빠뜨립니다. 이러한 히틀러의 독재 체제 하에서 바르멘 선언이 선포되었는데요. 이 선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치 문제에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옳은지 교과서적인 모범을 보여줍니다. 나치당은 1920년에 생겨난 극우정당이었습니다. 폭동도 불사하던 이 정당이 제1정당의 지위에 오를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렇게 된 데에는 당시 독일 상황이 매우 열악했던 것이 큰 원인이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에서 패망한 독일은 국위가 크게 손상되었습니다. 1320억 골드마르크라는 천문학적 전쟁 배상금 때문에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고 무능한 바이마르 공화국 정부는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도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정부는 천문학적 전쟁 배상금을 갚기 위해서 무분별하게 화폐를 발행했는데요. 그 바람에 끔찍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게 됩니다. 빵 한 덩이를 사기 위해서는 자그마치 2천억 마르크를 내야 할 정도이다 보니 실업은 폭증하고 경제는 마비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1929년 미국발 경제 대공황으로 독일 경제는 더욱 나락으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바이마르 공화국의 무능과 혼란이 극우 정치가인 히틀러를 부상하게 만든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는 집권한 뒤 세계 최초의 고속도로인 아우토반을 건설하여 실업률을 낮추었고 군수 산업을 육성함으로써 산업 활성화를 꾀했습니다. 선전부 장관 요세프 괴벨스는 전 국민에게 라디오를 보급하여 독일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히틀러의 연설을 듣게 함으로써 국민 통합을 도모했습니다. 엄청난 스케일의 뉘른베르크 전당대회를 개최하고 이를 영화화하여 대대적으로 상영하였습니다. 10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히틀러 유겐트를 조직하여 이념 교육을 시켰으며 독일 국민들에게 자가용을 소유하도록 하기 위해서 폭스바겐을 만들었고 노동자들에게 휴가 프로그램과 문화 행사를 누리게 했습니다. 범게르만주의를 선전하여 독일 민족의 자긍심을 한껏 고취시켰습니다. 독일 국민들은 다시 희망의 불빛을 발견하는 듯 했습니다. 이러한 히틀러는 독일 국민들의 눈에 나락에 빠져있던 조국을 다시 구원할 메시아처럼 보였습니다. 이때 히틀러를 적극적으로 지지한 세력은 독일 교회였습니다. 왜 독일 교회는 히틀러를 지지했느냐? 그렇게 된 데에는 바이마르 공화국의 종교 분리 및 교회의 특권 폐지 정책이 한몫했습니다. 바이마르 공화국은 더 이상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지 않았는데요. 국가와 종교를 분리하고 모든 종교의 평등권을 부여함으로써 기독교의 독점적 지위를 폐지했습니다. 정부가 교회 운영비용, 기관 유지비용, 목회자 사례비를 더는 지원하지 않고 성도의 헌금을 통해 충당하라고 하자 교회는 거세게 저항하여 겨우 타협안을 받아냅니다. 그런데 히틀러는 이러한 독일 교회를 향해 자신이 독일 교회의 선교와 부흥을 적극 지원하여 독일을 기독교 국가로 만들겠노라 약속했습니다. 대다수 독일 개신교 지도자들은 이 약속에 현혹되었습니다. 그들은 독일 그리스도인 연맹을 결성하여 히틀러와 나치당을 지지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독일을 재건하시기 위해서 히틀러를 보내주셨다. 심지어 그리스도는 히틀러를 통해 우리에게 오셨다. 히틀러는 독일을 그리스도의 교회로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자 성령의 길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적지 않은 기독교 신자들은 정치 집회에서 히틀러의 연설을 들으면서 할렐루야를 외치며 열광했습니다. 이 독일 그리스도인 연맹에 대응하여 칼 바르트, 디트리히 본회퍼, 마틴 니멜러 등이 고백교회를 결성하고 1934년 5월 바르멘 선언을 작성합니다. 바르멘 선언은 당시의 정치적인 상황에 대해서 의식 있는 신학자와 목회자들의 목소리를 담아낸 일종의 신학적 성명서 같은 글입니다. 6개항으로 구성된 이 짧은 선언문에서 주목할 것은 이것이 날카로운 정치 평론이 아니라 철저하게 신학적이고 성경적인 해설문이었다는 데 있습니다. 6개 항의 제목은 모두 성경 구절입니다. 그 성경 구절에 대한 간략한 신학적 해설이 나온 뒤 그 다음으로 배격해야 할 가르침이 덧붙여졌습니다. 제목, 신학적 해설, 배격해야 할 가르침으로 구성된 이 선언문은 당시 독일의 정치적 종교적 상황을 명확하게 관통합니다. 자, 한번 봅시다.
1항의 제목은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입니다. 이에 대한 신학적 해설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사나 죽으나 신뢰하고 복종해야 할 하나님의 유일한 말씀이다. 여기에 추가된 배격해야 할 가르침은 이 유일한 말씀 이외의 다른 사건들, 권세들, 형상들 및 진리들도 하나님의 계시로서 인정할 수 있는 것처럼 가르치는 그릇된 교설을 배격한다. 이 선언은 게르만주의와 같은 인종, 민족, 혈통을 절대적 가치로 숭배하는 이데올로기는 교회와 신자가 복종해야 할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라는 선언입니다. 이 항은 고린도전서 1장 30절이 제목이고 그에 대한 신학적 해설은 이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판결이며 우리의 전 생명을 요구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주장이라고 했습니다. 추가된 배격할 가르침은 교회는 종교적 영역에만 머무르고 정치, 경제, 사회 등 세속의 영역에 무관심한 이원론을 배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3항은 에베소서 4장 15, 16절이 제목이고 신학적 해설은 이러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한 복판에서 그 신앙과 순종으로서 증거해야 할 것은 자신은 오직 그분의 소유이며 그분의 위로와 교훈으로 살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배격해야 할 가르침은 교회의 메시지와 직제를 세속적 세계관과 정치 이념에 맞추려는 시도라고 했습니다. 4항은 마태복음 20장 25, 26절이 제목이고 직책들은 다른 직책들을 지배하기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전 공동체에 위탁되고 명령된 봉사를 수행하기 위한 직책이라고 해설합니다. 배경문으로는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머리이시다. 고로 인간 지도자 중에서 자신을 절대적인 지도자이니 신앙적으로 복종할 것을 요구하는 가르침은 잘못되었다고 배격했습니다. 5항은 베드로전서 2장 17절이 제목이고 국가와 교회의 소명에 대해서 꽤 상세하게 해설합니다. 배경문으로는 국가가 권선징악과 치안 및 질서 유지라는 본연의 소명에서 벗어나 모든 인간 생활을 조직하고자 시도하고 심지어 교회의 역할까지 제멋대로 침범할 수 있다고 하는 그릇된 국가주의를 배격한다고 덧붙였습니다. 6항의 제목은 마태복음 28장 20절과 디모데후서 2장 9절이고 해설문은 교회의 위임은 설교와 성례전을 통하여 그분의 말씀과 사역에 봉사하면서 모든 백성에게 값없는 은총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배경문으로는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는 본래의 소명을 망각한 채 정권에 부역하여 국가의 정치적 계획과 목적에 봉사할 수 있다는 식의 잘못된 가르침을 배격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당시의 독일 주류교회의 입장에 대한 비판으로 보입니다. 바르멘 선언은 히틀러 독재라고 하는 역사적 상황에 탄생했지만 그 의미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빛을 발합니다. 바르멘 선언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교회와 신앙의 정체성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근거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이 선언의 언어는 정치 평론이나 이념적 언어가 아닌 철저하게 신학적이고 성경적인 언어로 일관했다는 점에서 귀한 모범이 됩니다. 바르멘 선언은 교회와 신자를 정치에 과몰입시키거나 정치 캠페인에 동원하지 않고 오직 말씀에 기초하여 엄혹한 독재 정치 아래에서 기독교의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 선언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국가와 정치라는 현상에 대해 교회와 신자가 빛과 소금으로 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신앙적 태도를 견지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